캠페인 한 판 하다가 아, 고민되네. 라라랄 라라랄.
우리의 전쟁은 종교 때문이 아니다. 우리는 우리의 땅에서 외세를 몰아내기 위해 싸우는 것이다.
왜요? 뭐 있었어요? 뭐 있었어?
우린 알카탈라.
우리는 살인자다.
우린 살인자다. 싸우되 슬퍼하지 않으면 전쟁은 하되 절대로 동정하지 않는다.
아, 소리 너무 커. 잠시만. 청불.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요.
이것이 전사로서 살고 죽는 유일한 길이다.
글록이다. 오. 오, 쉣. 잠깐만. 이거 닫고.
여기는 에코 31, 찰리2 본부.
말하라 에코.
착륙 지점 확인.
제 시간에 도착한 것 같다.
라저 3-1.
아주 좋소.
히트맨 팀도 준비됐다.
아주 좋소.
작전을 허가한다.
아주 좋소.
노리스, 문제가 생겼어.
너무 늦었어.
무엇인가?
진행해.
내 승인 없이는 안 돼.
그래.
본부다. 3-1 들리는가?
잘 들린다 본부. 말하라.
바르코프 장군이 화학무기를 자기 창고로 보냈어. 오늘 밤 바르코프 용병들이 차량을 이용해 우르지크스탄으로 가스를 옮길 거야. 교전은 허가하지만 러시아군을 선제 공격하는 건 금지다.
안 돼요. 디코방 안 올려줘요. 안 돼요.
국가 간 문제로 번질 수 있어.
어쩌면 러시아군이 개입할지도 모릅니다, 케이트.
나도 알아, 알렉스. 최대한 신속하게 가스 설치를 틀어.
알았다, 본부 처리하지.
오! 오! 오, 뭐야? 잠시만요. 내가 OBS 소리를 낮춰서 그렇지 소리가 엄청 크거든요.
서둘러! 사격! 사격!
됐어.
이동한다.
히트맨 팀, 지정 위치로 이동하라.
오, 개쩔어.
확인. 이동한다.
오!
일정을 앞당겨야겠어. 바르코프 병사들이 오늘 밤 가스를 옮긴다.
어?
뭐야 3-1. 러시아군 있는 줄 몰랐잖아. 일 틀어지면 다 니놈 때문인 줄 알아.
뭐야? 큐이가 없네요. <laughs> 쏘리. 어허. 디코방 안 올려드립니다.
잠깐만, 프레임 없나? 시야각 인트로 자막 여기 있다. 오! 오호! 오!
이봐, 조심해.
뭐가 있었니? 웽 웽.
블루바이킹 5 목표 항공 지원을 요청한다. 당장!
오, 쉣, 눈뽕, 쉣.
에코 31 수고 많았다. 바이킹은 기지로 돌아간다. 건투를 빈다.
고맙다, 바이킹. 지금부터 우리가 맡겠다.
야, 나도 좀 가자.
조심해. 보병 다수 발견.
어디? 아, 저기 있구나.
대기. 접근하게 그대로 둔다.
쏴도 돼?
Рассредоточиться, если что увидите, стреляйте!
날려버려. 당장.
클리어, 이동해! 아주 잘 타는구만.
꼴 좋네. 어디서 감히 독가스 따위를 만들어?
총 연발로 바꿔요? 연발 있어요? 아. 아. Thank you. 엄폐해, 엄폐해.
놈들이 불탄다!
응.
이제 그냥 편하게 보내줘.
야, 내가 하려 했는데.
마무리해.
야, 내가 하려 했는데.
빨리 문으로.
처리하겠다.
알았다. 히트맨 팀 가는 중이다.
젠장, 기습하긴 글렀어. 다들 조심해.
애초에 우리가 폭탄을 터뜨리는 순간부터 기습은 걸린 거 아니었어? 오픈해!
조심해. 뒤에 뭐가 있을지 몰라.
그러니까 난 뒤로 빠질게.
적발견!
죽었어! 측면 공격으로 놈을 처리해!
잡아! 가스는 우리가 먼저 확보해야 한다.
의무병! 놈이 움직인다!
목표 포착.
움직여!
라자. 놈 발견.
오메 깜짝이야.
올라가서 놈을 처리해!
그래.
빨리 가서 들어가! 저 새끼 죽여! 도착!
기관총 처치!
잘했다, CIA!
아, 뭐야, 우리. <laughs> 어휴.
놈들이 후퇴한다. 또 지난다. 상단패 적 발견.
어디?
도착!
우리 발키?
잡았다.
따라한다.
클리어!
안에 가스가 있을 거야.
늦지 않았게.
어디? 아, 여기?
이상무, 이상무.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안에 가스가 있을 거다. 방독면을 써.
왜 써? 아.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뭐야, 씨발. 놈들이 전기를 끊었어. 아무것도 안 보여.
N.
X선 투시경 있나, 쓰리원. 방금 들었어? 젠장. 방금 봤어? 놈을 잡아. 잡았다! 잡았다. 통로의 적이다! 선반 사이에
발견했어. 어딨어? 어딨어? 내 레식에서 죽었다.
클리어. 전원 올리고 불 들어오면 가스를 찾는다.
어디?
라저 31 찾고 있다.
F.
소용없어. 전원을 켜야 돼. 전원 찾고 가스를 확보한다. 가자.
아, 이거구나.
자, 가자.
이봐! 상황이 심각하다. 이 자식들 러시아군이야. 스페츠나츠.
에, 스페친다 진짜.
워처, 여기는 3-1.
오, 야야야야야야야.
바르코프의 용병은 스페츠나츠다. 러시아군을 사살했다. 당장 철수해야 한다.
불가하다, 쓰리원. 가스를 반드시 탈취하라. 사령부의 명령이다.
알겠다. 3-1, 교신 끝.
우리가 치즈가 맞는지 확인하고 트럭으로 빠져나간다.
뭐야, 저것만 추천다고 돼?
찾았다. 가스 확인 완료.
어.
알겠다, 쓰리원. 화학 무기를 가지고 귀환하라.
알았다. 다들 이동.
나도 같이 타. 뭐야, 나 어디 타? 아, 여기 타? 그랭. 그렁. 생긴 게 스모크 같이.
전대원, 경계 철저히 하고 합류 지점으로 이동한다.
경계하라면서 총을 안 쏴.
수고했어, 알렉스. 합류 지점에서 만나 철수한다.
랭. 우와. 우에. 오, 예.
쓰리원, 여기는 들리는가? 알렉스, 준비하세.
오, 전우요. 대가리. 야, 멍청아, 연막을 펴야지. 안돼, 죽지 마. 오, 안돼. <laughs> 어. 아, 피 뛰었던 더러워.
시리,
맨 루시 미리 남미트리 에베브레. 아, 욕 때문에 그래요? 멍청아, 나 살아있잖아, 쓰레기들아. 야, 전우요는 타요, 타지. 아니, 욕한다고 죽는 게 말이 돼? 방금은 이제 벗어. 와, 잘생겼다.
여기 에코 3-1.
알렉스, 무슨 일이야?
테러 공격이다. 해병대 사상자 다수.
나중에 완전 잘 나와요?
가스 획득 실패.
괜찮아.
당장 철수하겠다.
라자, 그쪽으로 가는 러시아군을 다수 추적하고 있다.
어우, 야, 그래픽 봐.
조금만 버텨라. 빠른 철수를 준비 중이니 대기하라. 워처. 현 시간부로 제가 통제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그지라고요.
대령님은 권한이 없다는 겁니다.
내 대원들이야.
그지라고요.
당장 기동대를 투입해야 돼.
그럴 순 없습니다.
와, 그래픽 봐라.
이건 자네 소관도 아니잖아.
대령, 라스웰,
장군님, 해병대가...
노리스, 좀 비켜줘.
예, 장군님.
예, 장군님.
문제가 생겼어.
산쪽을 치우고.
이 시간부로 러시아가 모든 소통 채널을 차단했고 육함대가 흑해로 이동 중이야. 그리고 화학무기는 아직도 소식이 없어. 이건 모두 네가 저지른 일이야, 라스웰. 네가 해결해.
장군님, 아직은 정보가 더 필요합니다.
쓰레기네.
제발 정보 타령은 이제 그만해.
와, 별 3개야, 별 3개.
확실한 걸 가져와.
존,
라스웰,
어디야?
임무 중이야.
문제가 생겼어.
러시아?
소문 참 빠르군. 테러범들이 화학무기를 확보했어. 어디로 갈지 몰라. 파리, 뉴욕.
런던.
브리핑 해줄까?
했잖아.
잘생겼네.